이번 영상에서는 WOWWAY, MSI, 풀무원, 태리, 니코 제품들의 가성비 끝판왕들을 만나봅니다. 5위입니다. WOWWAY 초강력 무선 에어건 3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차량용, 미니, 소형으로 어디든 간편하게 사용 가능해요. 4단계 조절 기능으로 강력한 청소와 시원한 바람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MSI 클로8을 위한 멋진 캐링케이스 파우치. 소중한 게임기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레트로 감성도 즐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16,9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풀무원 건강생활 김치냉장고 최대 18% 할인 기회. 넉넉한 120L 스탠드형의 방문 설치까지 매트 화이트 디자인으로 주방 분위기를 화사하게 바꿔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2위입니다. 59,000원으로 캠핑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태리 4:3 60 캠핑 삼각대 일체형 빔프로젝터 빔스크린으로 어디든 영화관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빔, 프로젝터, 스크린을 한 번에. 1위입니다. 시원한 바람, 강력한 성능. 니코 써큘레이터가 20% 할인된 가격 79,000원에 대형 공업용, 업소용으로 공간 전체를 쾌적하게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